칼바도 문제가 아니라 그냥 누적이 돼 있던 거죠, 사실.
아니, 그냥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럼 칼바람은 잘못 없네.
아니, 문,
아니, 칼바람 재밌었잖아, 솔직히.
그래.
문제, 문제.
걔는 죄 없어. 아니, 걔는 은지야.
뭐?
어? 아니야. <laughs> 빡! 빡!
그럴라고 온 거 아니었어?
나 오늘 깔았는데?
깔고 있는 거야?
아,
나 지금 이제 내 하드디스크 이백 기가 남았어.
많이 남았네.
그럼 또 뭘 지우라고.
아, 케이티엑스 타고 싶다.
타고 어디 갈라고?
아무 데나.
강원도 갔다 오자, 강원도.
난 강원도 방향을 오줌도 안 싸.
아, 맞다. 가기 싫겠네. <laughs>
꽃신기.
이야, 꽃을 심어? 동물의 숲이야?
진짜 진짜 꽃 심으라고 해요. 개새끼들 진짜로.
동물의 숲 하네?
요즘 되면, 요즘 되면 아침 정국장에 나가서 자, 잔디 열 개 뽑아서 인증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다니까.
동물의 숲이야.
은지 왜 모르는 걔 그거 군필이잖아.
아, 미사일 작전 사람도 여기.
누군지 중사잖아. 젤다 하고 싶어.
젤다 해봤어?
아니?
나도 안 해봤어.
젤다랑 비슷한 엘든링은 해봤어.
엘든링이 그거랑 비슷해?
음, 비슷한가?
오픈 월드면 그게 그거지 뭐. 사실 지티에이도 똑같지. 그게 그거 아닌가.
아니야, 달라. 아마도? 아, 나도 대전 가고 싶다.
가.
완전 노잼인데.
아휴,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
누잼 도시.
솔직히 거기
무대.
성,
빵, 빵밖에 없어.
성심당만 가도 재밌던데?
근데 나도 진짜 저번에 대전 갔을 때 빵만 사고 친구들끼리 해산하긴 했어.
<laughs>
빵도 거품이야, 사실.
근데
맞긴 해. 그냥 무난무난.
진짜 뭐야, 나 땅을 네 시에 사가지고 집에 여덟 시에 도착했는데 여덟 시까지 빵만 보면서 맛있겠다고 있었거든요.
응.
집에 오자마자 하나 집어먹는데 우리 집 앞 빵집이랑 다를 게 없던데.
그냥 가성비.
그냥 싸고 좋은 거라니까, 진짜로.
응.
근데 이번에 괴물집 백십 질러서 다 뽑았어.
아니, 근데 뭐, 뭐, 뭔
어.
어, 아,
아, 근데 지난번에 람보르기니 뽑을 때, 아, 부가티 뽑을 때 얼마였지?
한 삼십?
삼백 썼, 어, 삼백 썼어, 걔.
너 게임 안 할 때? 어때?
보자.
쟤, 쟤 요새 다른 배그 파티 있어서 아주 자, 뭐야, 잘 올려줄 수 있을걸? 야무지게 올려줄 수 있을걸?
그래? 볼까?
예?
해줄까? 가끔, 가끔 해줄게.
가끔?
렌지야 그거 인벤토리
아, 해줄게.
어.
가서 갈아버리자. 아,
어, 헉,
실, 실수인 척하면 옷 갈라다 잘못 갈았다 하면서 이제 어?
미친년. 어. 아니, 부가티, 부가티 뽑았는데, 어?
그치.
이거 못하겠어?
말이 안 되지.
어, 어. 아니, 근데 이번에 지슈라 미니 사이즈 나왔더라고요.
아, 진짜?
어, 지슈라 투 컴팩트라고 나왔는데, 이거 살까?
얼마나 작아졌어?
난, 난 지슈라도 작아.
좀 작아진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비교 잘 해주세요. 그 사이트 가서.
너가 찾아.
마겔에 있을걸?
해줘.
한번 볼까?
<laughs>
너가 찾아.
해줘.
얼?
핑크 핑크.
이건 뭐,
뭐지? 이거
뭐,
어,
에반게리온 아니냐?
에반게리온.
어, 초기.
에반이번의 신지.
이거는 카레라는 빨간색도 이쁜데.
어, 빨간색 나.
음.
근데 레드는 뭘 입어도 예뻐 사실.
어, 어? 아, 번호판도 이 새끼들이 이거 뭐야, 이씨. 아니, 꽝을 이거 얼마나 쳐넣은 거야, 미친놈들이.
모노파는 조금
어떻게든 연결이겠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조금 악랄하긴 하네요. 예.
굿, 뭐야, 굿.
굿.
붓이 있어?
응.
번호판 <laughs>
포르쉐도 있네, 포르쉐.
<laughs>
좀 악랄하긴 하다 진짜 번호판은 좀. 근데 근데 정아 너 뽑을 거야. 너는 뽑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너는 뽑아. 걱정. 걱정하지 마.
어,
저 비피로 일단 바꿔놓자.
일단 열어.
응? 아, 오케이.
비피 남은 거 있잖아.
그거?
그래 자유물로 받쳐. 너도 두 개 지르고 딸 수 있잖아.
그거.
자, 너 오늘 비피로 뽑잖아? 오늘 토리 혀 깨물고 죽을걸? 내 친구가 두 개로 뽑았다 했거든.
아, 진짜로?
어.
아, 근데 그럴 일은 없어.
그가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한 구십구 달러, 십사만 사.
그가 그가 계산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화장실 갔다 올게, 그러면?
환율 뭐야?
얘 집 간다.
오,
집 간다.
무지성 재건.
오늘은 일단 오십오 개 할까?
와,
오십오 개만 하는 거 어때요?
와.
재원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만 오천오백오십, 하나, 하나 주니까.
자, 근데 확인 잘해.
어, 확인 잘해야 돼.
어.
존나 잘해야 돼.
그냥 어차피 들어올 예정이잖아.
기분이가 나빠가지고, 일단 알겠어요.
혈기 되기 전에 그냥 맨몸으로 때려 죽였다니까? 터쳐서?
아, 마침 떴잖아.
이게 뭔 대화야.
어지러운 토론이네요. 네.
아니, 아니, 봐봐. 아, 그니까 쟤 뭐야, 태우가 그거 안 봤다니까. 그, 그,
어쩌라고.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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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성 아카자면 가능할 것 같아.
아니, 그니까 아니 무한성 안 가기 전부터 했다니까. 걔는 인간 시절부터 걔는 뚫었다니까. 오히려 폭발하기에는 아, 미안해.
술 먹었어?
오히려 폭발하기에는 소가 더 낫잖아.
아, 근데,
아니 근데 이거는 현우가 말할 때 로브루치 이런 거 얘기했잖아. 로브루치는 걔도 열매 능력자잖아.
둘 다 술 먹었어?
샹크스는?
어?
샹크스는?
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능력이잖아 걔네도.
둘 다 술 먹었냐고.
아니 아카자는 인간 시절부터 그냥 명치를 뚫었다니까 진짜로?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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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진정해봐.
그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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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이꼬요,
과연?
나온다 나온다!
진짜 개지랑,
아! 저거 체크야 체크야. 미안해.
와, 씨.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원래 첫 타자 첫 타자는 원래 그런 거야.
근데 나도 아까 그, 아, 아까래. 저번에 그랬어.
재권아 재권아. 어? 가 잠깐만 다시 가 다시 가. 제물 없냐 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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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온다 했잖아.
어, 좋은데?
체크다.
그래도
어, 나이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하나 나이스.
떴네.
아니 해도 나쁘잖아.
평타야, 평타.
그래도 토큰 열려 나왔잖아. 어우.
아,
어?
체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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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미안해.
지랄.
씨.
그렇지.
아, 진짜 지랄.
그래도 하나 떴네.
어, 나왔다, 나왔다. 아, 이- 이러면, 이러면
어, 다행이다.
아, 아 이러면 된 거야 이러면 된 거야.
된 거야.
자 맞추고 가자 맞추고 가자 맞추고 가자 맞추고 가자.
심호흡해, 심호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차피 저기서 또 뜨면은, 세 개 뜨면은 열 개 맞춰지니까.
아 그치.
지금 까면 손해지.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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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오?
오.
좋은데? 어, 좋은데, 좋은데?
야, 야,
어,
어, 나이스.
야, 딱 세 개 떴다.
나이스네.
딱 세 개 떴다.
딱 세 개, 딱 세 개.
어, 지- 진짜 잘
봐봐, 나
나이스.
떴는데?
어때?
고수.
와우.
어, 미래를
지렸네.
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보았네.
그래.
구음지의 가오를 입어서 바로.
<laughs>
문제야, 내 코스피는 어떻게 돼?
가자.
올라. 어, 좋은데?
야, 야, 잘, 야,
어, 퍼큐 모양.
아,
어, 지랄?
아, 잠깐만, 이건 좀 억간데?
진짜,
<laughs>
하나 여기 있어.
진짜 뻑큐네?
어, 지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체크 다섯 개면은 그래도 선빵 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토큰 좀 먹고?
재권아, 이미 나왔어.
세 개 나온,
이미 나왔어. 천천히 눌러, 그냥.
야,
한 번에 깔 거야?
이미 나왔어. 이미 나왔어.
야, 이건 한 번에 가는 게 맞아.
이거, 이거 한 볼까요?
안 나오네.
체크는 한 번에 가는 게 맞아.
근데 한 번에, 아, 모르겠다.
도파민이.
재권이 하고 싶은 대로 해.
물 한 모금 마셔.
가만히 까는 게 맞는 게, 복권 살 때 한 장만 사?
아, 지랄?
아, 지랄.
아,
엄,
아니, 잠, 아니 잠깐만.
개지랄이네.
엄,
이거 진짜 아니지 않냐?
아니 뭐 레이싱걸 그거야?
와, 씨.
야,
엄.
개지랄이네?
야, 이건 좀 그렇다 근데.
또 패스는 또 은지가 또 야무지게 올려줄 거니까.
그 카카오 비상금 한 적 있거든?
와,
아우, 아, 이자율?
그거 일 분만 해야 되잖아.
어.
이 새끼 호적 안 파는 게 다행이네, 가끔 보면 진짜.
그거 학교 다닐 때 요- 요긴하게 썼는데.
응.
보법이 다른데 좀?
그거 그냥 일, 일 년 안에만 갚으면 괜찮아.
그거 십 년까지 연장 가능해.
소액이라서.
어, 진짜?
보통 알바 같은 걸 할 생각 하지 않니, 얘들아?
음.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 급할 때 있잖아, 급할 때.
응.
예를 들면 포르쉐를 뽑아야 되는데, 당장 돈이 없다던가?
꽤 나오지 않아?
백십 쳐주고 자빠졌네.
아, 지랄?
아이, 나가, 이 새끼들아.
뭔 옷이여, 씨발. 미친.
저 옷 예쁜데.
헉,
예쁜, 예, 예쁜 건 너 하나로 좋게.
아씨.
헉.
아무리 은지가 많이 해줘도 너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귀찮아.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저기, 재건아.
가자! 어?
오.
야, 야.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떴다, 떴다, 떴다. 체구 세 개?
어?
아우, 야,
나이스. 두 개 나이스.
야, 개 나이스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 윈, 내 윈 튼튼해, 괜찮아.
야, 내 위도 튼튼해.
그건 아니야.
빈속에는 안 때렸어.
아, 그래? 그럼 할 말이 없네.
어.
쟤는 항상 밥을 먹어. 쟤는 밥을 안 먹을 수가 없는 애야.
그 왜 기분이 나쁘지?
아니, 아니, 뭐, 맞잖아요. 밥, 아니, 밥 먹잖아요, 항상.
아, 아, 예.
예.
예, 맞아, 맞아. 어, 오!
좋은데?
이야, 좋다, 좋다. 자, 여기서 만족하지 마. 겨우 도안 하나에서 만족할 거야? 자, 한 턴 쉬어간 타이밍이야.
야, 재건아. 혈 뚫렸다. 아니, 씨발, 어떻게 혈 뚫렸는데.
네, 지금, 어,
왔다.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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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오!
와,
어. 어, 설렜네.
이러면 뽑아야겠는데?
야, 이런 거 뽑아야 되네.
아,
아, 칠, 아, 칠
너 물린 거야.
야, 아, 야, 근데 아니, 럭키 세븐이잖아.
뭔데, 씨.
뭐? 야, 희귀번호판이야.
어,
나가, 이 새끼야. 아, 예.
아, 이, 아, 이걸 가라?
아, 왜 이렇게 싸? 너무 싼데?
와, 씨.
어, 잠깐.
개반데?
땅, 땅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갈면. 그래? 그냥 패스로 할까?
근데 일단 다 해보고 나중에 가는 게 어때?
쌀먹어? 그게 낫겠지?
아, 패스 찍먹 해야지, 이 정도면 솔직히 좀 아쉽잖아, 근데.
응. 지금 갈았다가는 약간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너, 너 그러다 카리나 꼴난다? 갈았더니 카리나 나오고 뭐 그런다?
저 패스 다 하면은 몇 개야? 상자?
근데 몇 개 없어. 네 개밖에 없을걸?
하나, 둘, 셋, 넷.
저거 사십 이후로 또 계속 코인을 주던가? 그럴걸?
근데 이거 미션이라 하면 뭐 한 열 몇 개는 먹을 것 같거든? 쌀먹으로?
난 충분히 된다고 보는데?
하나, 은지가 해주면은 열 개에다가.
세 개.
은지가 해주면.
세 개야, 세 개, 저거.
그리고 이거 먹으면은 뭐 한
그래, 그래.
이미 은지는 그걸
열다섯
<laughs>
넣어놨어, 씨발. 존나 웃겨, 그게.
근데 나 그거 뭐냐, 평딜이랑 저거는
어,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오히려 더 커지잖아.
아니, 그건 걱정 안 해도 돼.
왜 그래?
은지 요새 빠꾸스라고만 해갖고.
그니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그거 은지 지금 그냥 괜히 겁주는 거야.
이거 합성 안 돼. 이거 합성을 시킬 수 있게 해주지.
중복 아이템 선택이라는 게 있어, 저거.
가공 있잖아, 가공.
중복 아이템 선택?
이미 다 선택했네.
어. <laughs> 내가 손으로 다 했어.
어.
했어, 했어.
내 미술관 간 다음에
이제 옷 깔다가 실수로 한 번만 눌러줘.
안 갈라고. <laughs>
그래서 뭐 할 건데?
나 지티에이 켰는데?
뭘 거야?
씨?
자, 내가 타, 타나 불러줄게, 여러분.
꼬맹이 밴 풀려나 본데?
응.
넌 기북이야.
뭐야?
어.
나 몰랐었는데?
아, 그래?
풀렸어? 응.
채팅, 채팅 올리면 있는데.
아, 나 드라이브 하고 싶은데 내 드라이브 전용 차가 뭔지 기억이 안 나.
내 서버 와서 할래?
초대줄게.
어, 나 초대했는데 이미?
안 왔는데?
아닌데, 했는데.
근데 그타도 샤크 카드 있어. 이게.
아니, 그거 샤크, 샤크 카드 지르는 미친놈이 어딨냐고, 솔직히 그타에서.
<laughs>
아, 지금,
어, 나, 난데, <laughs> 그거?
지금 그타 플러스에 그거 있다는데?
라고 할 뻔.
사 엄청 이쁜 거 주던데?
지르고 싶으면 지를 수 있지.
아니, 그냥
개웃기네.
근데 습격 우리가 좀 고여서 그렇지 우리도 못하는 애들이 하면 그것도 못할걸?
안 먹어.
그래, 맞아.
그냥 어, 실패한 어어.
아니다, 시, 샤크 카드 지르네. 진짜, 진짜 처음 봤어. 미안한데.
이구준데,
야, 이덴스가 지금 거, 요, 최근 거지?
응.
아니, 나 오프레서 갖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빼야겠다.
아, 근데, 아, 그건 인정이야. 어, 오플 서면 인정이야. 어.
야, 근데 그때는 돈을 지르는구나. 나는 그냥 하루, 하루 캐릭고
아 레거시 아니지 인핸스드지.
어.
다섯 번 갈겨버렸는데.
나는 뭐야?
솔직히,
나 레거시인데? 이래서 안 되는 건가?
하시면 안 돼.
뭐야, 결국엔 은지도 깔아야 되는 거였어?
어, 아닌데?
잠깐.
나,
이거 나눠졌잖아.
원래
그 서, 서버 뭐지, 별개로.
어, 나 이거 아예 다른 게임이야, 레고시랑 이니스트는.
어. 어.
뭐야, 그럼 나 지금 개지랄인 거야?
응.
너도 다시 깔아야 돼, 은지야, 그러면.
진짜로?
어.
다음에 할까?
아니?
아예 다른 게임이야. 서버도 달라.
어.
아, 그래서 내가 초대가 안 됐던 건가?
야, 타나야.
네?
그런 거 같아.
재건,
너 혹시 레거시 깔고 있던 거 아니지? 그 오리지널 깔고 있던 거 아니지? Enhanced 깐 거 맞지?
네.
아, 맞네요. 다행이네.
아, 진짜.
은, 은지 진짜 레거시 깔았어?
개억울하노, 그냥.
옛날에 하던 거?
어, 나 그거 깔려 있어가지고. 그게 그건 줄 알았어.
달라요, 달라요. 근데 저거 너 깔아보면 알 텐데 Enhanced가 진짜 훨씬 부드럽고 서버 렉도 없어. 저거 진짜 고트긴 해.
아니, 그럼 나 해골물이었던 거네? 나 이거 보면서, 와, 진짜 부드럽다. 하고 있었는데.
<laughs>
어, 하늘, 하늘 그림 바뀌긴 했어.
아니 저게 우리 그 로딩 창부터 차이가 느껴져 진짜.
레거시도.
아,
나 진짜 해,
속도부터 말이 안 돼.
어쩐지.
토니가 영업하 하도 영업해서 그때 한번 해봤다가 어 진짜 이거 너무 갑자기 확 차이 나길래 아니 존나 어이가 없잖아.
아, 나 설치해야 되네? 씨발. 아, 뒤통수
근데 은지.
야, 그래도 은지는 용량 걱정 없겠다.
맞았다.
야, 이네스가 더 작아. 너무 비싸.
맞네, 돈이 없네? 돈 다 어디 갔어?
모르겠어.
이천이십육 년에 나온다 했나?
식스?
응.
십일월 십구 일이라는데.
어? 이번 연도?
아니? 내년.
아, 내년? 아, 깜짝이야. 이번 연도인 줄 알고 개 좋아할 뻔했네.
그거 어차피 플스잖아. 플스 나오고 더 늦게 나오는 거 아니야?
맞긴 한데. 그래도 남이 하는 거 볼 수 있잖아. 구경은 할 수 있잖아.
감질맛 나잖아.
나는 구경하는 것도 좋아해서 상관없긴 해.
누가 금요일, 토요일 날 지티에이 하다가 죽어보자는데.
누가?
응,
그타를 죽어보자고?
응.
난 죽을 만큼 하고 싶진 않은데.
이 건물 하나씩 사는 거야, 그날.
메로 메로 나의 나의 친구는 검은 고양이.
배고픈 거 같아.
밥 안 먹었어?
나 떡 먹었어.
몇 시에?
여섯 시에 떡 네 개 주워 먹었어.
무슨 떡?
맛있더라. 어, 크림떡 세 개랑 엄마가 팥 진짜 신랑 꼽조리만큼 들어가 있으니까 제발 하나만 먹으라길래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조금 들어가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거 하나 먹었어. 귀여운 게 최고야. 그지?
딸롱 뒤져야지, 자동차는.
어, 뭐야?
생겼어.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생겼어?
소환술, 소환술.
어?
네, 내가 이거 비서 시켜서 한, 한 대 구해왔어.
어?
진짜 타나짱은 없는 게 없구나.
뭐야? 타, 아니 타나 이거 갑자기 왜 있어? <laughs> 샀어?
원래 있었어요.
아 진짜? 아 깜짝 놀랐네.
딱 있어.
아 차 진짜 귀엽다.
나고만.
나 현실에서도 이런 차 몰고 싶어.
고속도로 못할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보다 보니까 이쁜데? 귀여운데?
이거 핑크색 연기도 나.
스폰지밥, 스폰지밥. 이거 못 거나?
저거 머플러예요.
아, 이게 머플러예요?
<laughs> 저 블러.
귀여운데? 내 거가 그건 줄 알았지.
새삥인 놈인 줄 알았지.
지면을 마주했네?
아니, 어쩐지 그 뭐냐, 온라인에 사람이 보통 막 꽉꽉 차 있잖아. 근데 세 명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좀 없는, 없는 그 서버에 걸렸나 보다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유령 서버에 살고 있었구나. 아니, 눈부셔.
내가 눈부신 걸 없애줄게, 그러면.
눈부셔, 이 자식아.
눈부신 거 없애줄게.
야.
이거 뭐야? 어? 이것도 차야?
네.
뭐야, 이거?
별의별 게 다 있네.
이거 자, 자폭도함.
음.
이,
진짜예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사이드미러 어때요?
공작새야?
사이드미러
사이드 미러.
<laughs>
이거 경적 소리도 이게 킥이거든요.
경적 소리 내죠.
<laughs> 트럭 경적 소리가 나는데?
트럭, 그니까.
아니, 신기하다. 이런 게 있네.
그니까 뭐야? 나랑 딴 게임 하고 있어.
그니까.
눈이 초롱초롱해.
진짜 광기에 가득 찼어.
라디오.
집중하고 있어.
아, 잠깐 이 흉물스러운 거 안 탈래.
눈이 아파.
음,
그리고 잠도 와.
나도 잠 오는데, 왠지 잠들기 아쉽달까?
잠은 아까워하는 거 아니야. 진짜 밖에서 좀비들이 이렇게 막 걸어 나오는 거야. 무섭겠어, 안 무섭겠어?
무섭겠네.
그래서 어, 씨발, 이거 뭐야 하다가 이제 깼지.
좀비 꿈을 꿔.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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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생생했어. 이야, 야경 보소.
이거 보려고 하는 거지.
이야.
어, 근데 확실히 그 예전 그타보다 좀 더 막 반짝반짝하고,
응, 맞아, 맞아. 그것도 건드렸다는데.
이야, 씨. 이쁘다. 어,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그지?
아, 조만간 눈 올 텐데.
맞네. 어, 어?
맞네. 그 타도 눈 오는구나.
어, 눈덩이 던질 수 있겠다, 좀 있으면. 그지?
폭죽 발사기 이런 것도 막 생기고.
그거 지금도, 지금도 주지 않나?
딱 있었는데.
있지 않나?
아, 지금도 있어요.
나 오늘 들어가서 한 여덟 발 남기고 다 쌌거든.
이네스 가면 다시 생, 아, 레고시에서 샀으면 없을라나?
모르겠어.
사야겠다.
좋은 생각이야.
드르렁. 코코넷네.
아, 칼바람 해야 되는데.
내일 해, 내일.
다음에 봬요.
네.
내일 하기 싫을 것 같아.
내일 하면 질 것 같다고?
하기 싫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할 거란 소리야?
아니야. 왜 혼낼 것처럼 말을 하지?
지금도 충분,
아주 그냥 난리 나겠어?
충분히 잘 시간이라고 나는 생각해.